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6절입니다. 상쇄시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상쇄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은 이제 창세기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 부분인데 용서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용서, 그렇죠? 여러분, 용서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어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무겁지 않나요? 그죠? 용서, 우리의 힘으로 하기가 어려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용서는요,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용서는 반드시 내 안에 있던 어떤 감정의 덩어리가 상쇄돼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용서하기가 어려워요. 막 꼭 눌러서 난 용서하겠다? 그렇게 안 됩니다. 다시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상쇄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상쇄시키려고 뭘 하냐면요, 복수를 하는 거예요. <laughs> 보복을 해야 된다고요. 누군가. 여러분, 복수는요, 자연적인 감정입니다. 자연적으로 본성적으로 올라와요. 복수하겠다는 마음. 여러분들이 마음 먹고 복수하는 게 아닙니다. 저절로 올라오는 거지. 저절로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성경에서도 얘기해요. 동해보복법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그래서 눈을 상하게 했으면 눈을 똑같이 상하게 하는 게 이게 동해보복법인데, 이게 법이에요. 율법이었어요. 이게 그냥 레위기 한 번에 나온 게 아니라 출애굽, 레위기, 신명기 세 번에 걸쳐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동해보복법을 인정하셨다고요. 복수를 인정했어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인간은 복수를 잘 못한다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법을 정한 거예요. 눈을 때리잖아요. 눈만 안 때립니다. 그냥 죽여버리죠. 그게 우리의 심령이고 우리의 마음이에요. 인간의 죄성은 항상 어디를 향해 가냐면 최악을 향해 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복수를 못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복수, 원수 갚는 것은 우리한테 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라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들어보셨나요? 로마서 12장 나오죠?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걸 오늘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 요셉이었다는 거죠. 그죠? 요셉이, 오늘 이 요셉의 형들이 이제 아버지가 죽고 나서, 어제 이제 우리 야곱의 죽음을 봤잖아요. 이 아버지 요셉이 죽고 나서 아버지가 어떻게 보면 방패막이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요셉이 우리를 미워해서 보복할까 두렵단 말이에요. 악을 갚지는 않을까 이렇게 두려워해서 15절 이렇게 얘기해요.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유언을 남겼다. 악을 행할지라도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 요셉의 대답이 뭐냐면 19절에 나오죠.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정확히 알고 있는 거죠. 보복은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갚으신다. 그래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중요한데 여기 이 박스를 좀 해놓으세요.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갚으시는데 하나님 어떻게 갚으시냐? 구원으로 갚는다는 거죠. 놀랍습니다. 이게 인간은 보복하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죽음입니다. 죽음에서 끝나는데 하나님이 갚으시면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이게 저 상대방만 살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를 살려요. 여러분, 복수심에 불타오르면 내 감정이 건강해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안 좋아집니다. 위가 안 좋아지고 장이 안 좋아지고 장기가 다 상합니다. 그거는 뭐 의학적으로 다 증명이 됐어요. 그죠? 복수심에 불탈 때에 장기가 다 망가진다고 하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갚으시면 저도 살고 나도 사는 거예요. 요셉이 지금 오늘 고백하는 거 보세요. 이게 지금 가짜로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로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로 고백. 이 진짜로 고백한다는 거 어디서 할 수 있냐면 여기 보세요. 17절 한번 보세요. 17절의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시죠? 울었대요. 왜 울었을까요? 운 이유가 뭘까요? 지금 사실 보세요. 야곱이 언제 죽었냐면요, 고센 땅에 온 지, 애굽 땅에 온 지 몇 년 만에 죽었다고 돼 있어요. 17년 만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요셉을 제외한 지 지금 17년이 지났어요. 17년 동안 이 형들이 두려움에 떨고 산 거예요. 혹시나 요셉이 우리를 이제 보복하지 않을까에 17년 걸렸다고. 여러분, 17년이 적은 기간입니까? 아니잖아요. 17년이면 태어나서 17살 된 우리 가온이 나이잖아요. 엄청나죠. 이 엄청난 시간 동안 두려움에 떨면서 산 거를 보면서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요셉이 측은해서 우는 거예요. 아, 아닌데, 나 용서했는데 라면서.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요셉이 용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갚으셨고 하나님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이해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어떤 덩어리가 상쇄되려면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돼야 돼요. 수용돼야 돼요. 이 상황이 수용돼야 되거든요. 수용이 안 되면 그때부터 그 감정의 골이 계속 갑니다. 정말 저 미운 사람이 왜 내 옆에 있을까가 계속 유지돼요. 근데 그게 상쇄가 되려면 이게 이해가 돼야 된다고요. 아, 이거 하나님이 허락하셨구나라는 이해가 돼야 되는데 요셉은 이해가 됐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 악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 인도하려고 나를 애굽 땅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거다라는 이해와 수용이 되니까 역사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50장 맨 마지막 부분에 이게 왜 중요한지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모세가 이 모세 오경을 썼잖아요. 그죠? 창세기부터 어디까지 썼어요? 신명기까지 썼죠. 이 모든 이 5개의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든 메시지가 누굴 향해서 쓴 거예요? 1차 독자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의 목표가 어디입니까 지금? 가나안 땅이에요. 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는지를 설명해야 돼요 지금 모세가. 이게 인간은요, 목적 중심이기 때문에, 목적 지향적이기 때문에 목적이 없고 당위성이 없으면 안 갑니다. 왜냐하면 거기까지 가기가 쉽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가족들 몇 명만 데리고 어디 가려고만 해도 머리가 서요. 우리 어머니들 아시잖아요. 꼭 말 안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장정만 60만이에요. 전체로 200만에서 300만이나 돼요. 잡족들까지 다 포함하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이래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가려니까 얼마나 스트레스예요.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설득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죠. 갈대 우르에서 불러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던데 그 지시할 땅이 어디였어요? 가나안 땅이었잖아요. 그 가나안 땅이 뭐예요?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땅이었어요. 약속한 땅. 하나님이 터전을 만든, 나중에 이제 그게 더 나은 본향으로 얘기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겠다는 메시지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디까지 오는 거냐면 요셉까지 오는 거예요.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과 함께 지파가 형성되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 땅이라는 곳에 보내서 하나님의 민족들을 형성하게 하셔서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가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지금 요셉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요셉이 수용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형들은 지금 몰라요. 지금 이 부분을 보면서 아, 아는 자와 알지 못한 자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호세아가 얘기를 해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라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 아는 싸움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을 내가 깨닫느냐, 이 상황이 왜 나한테 있느냐를 수용하는데 그게 수용이 안 되면 매우 힘든 상황에 이르는 거죠. 근데 요셉은 지금 그게 다 수용됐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계획을 수용하게 하셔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민족을 만드셔서 구원하셔서 이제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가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면 요셉이 이 형들만 용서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자녀들 막겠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아니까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21절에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진짜 위로한 거예요. 진짜 진정성 있는 위로와 용서가 있는 거죠. 왜냐, 하나님 말씀이 수용되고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뒤에 보세요. 요셉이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 24절 보니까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고. 보이시죠? 이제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해 가는 걸 보이죠, 여기요.
아, 가나안 땅에 왜 가야 되는지 지금 요셉을 통해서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어제 야곱을 통해서도 유언의 메시지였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이 매장지인 그때 막벨라골로 가야 되는 것. 여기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천국이 목표가 되고 하나님의 땅이 목표가 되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들보다 먼저 애굽 땅에 보내서 여러분들 건지게 하시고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민족을 순결하게 만드시고 인도하려고 하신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왜 애굽 땅으로 보내셨는지 기억나시나요? 가나안 땅에 있으면 가나안 땅에 상당히 많은 민족들이 있었습니다. 아시죠? 여러 민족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 민족과 이게 섞일 걸 하나님이 아셔요. 순수 혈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애굽 땅에 고센 땅에 딱 몰아놓은 거예요. 정말 모축을 싫어하는 이 애굽이라는 곳에 하나님이 고센 땅에 하나의 순수한 혈통을 몰아놓으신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다시 인도하여서 하나님의 민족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이걸 아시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수용합시다. 오늘도 어떤 상황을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해내야 돼요. 하나님 해석하여 줘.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여호와를 힘써 알아야 돼요. 하나님, 제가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몰랐어요. 여러분과 저는 지금 계속 진행형입니다. 하나님 알아가는 싸움이에요. 저도요, 말씀 10년 전과 지금 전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물론 그때도 하나님을 믿었고 지금도 하나님 믿고, 그때도 예수님을 믿었고 지금도 예수님을 믿지만 상황을 해석하는 눈은 달라지는 것 같다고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이걸 알게 되더라고요. 끄덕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점 하나님을 알게 되셔서 요셉과 같이 용서가 그냥 억눌러서 용서하는 용서 말고 진짜로 이해가 되고 수용되고, 아, 하나님이 갚으시는구나. 하나님이 선을 바꿔서 나를 죽이는 자가 아니라 보복하는 자가 아니라 구원자로 만들어 가시는구나. 더 깨닫는 귀한 시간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구원자 됩시다. 아멘. 우리 집에서도 한번 고백합시다. 나는 구원자이다. 나는 구원자이다. 여러분 항상 이 정체성을 가지시기 바라요. 나는 구원해야 되는 구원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상명령 준 구원자. 요셉이 그걸 알았기 때문에 오늘 다 용서하고 후손들까지는 내가 다 책임지겠다. 아, 대단하죠. 이런 역사들 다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예수를 믿는 자는 이 어떤 영역이 넓혀지는 것 같아요. 예수 믿기 전에는 저 사람과의 흠, 그거에 악유다툼에서 끝나지만 예수를 믿는 순간 그 사람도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후손들까지도 용서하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 죽인 안재선 씨를 용서했잖아요. 손양원 목사님. 그 안재선 씨를 용서했더니 그 안재선 씨가 예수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 이 안재선 씨의 아들이 목회자가 되셨어요. 지금도 열심히 사역 감당하고 계시더라고요. 와, 요셉의 상황과 똑같아요. 용서했더니 야, 그 사람도 구원을 받고 그의 아들은 목회자가 되고 정말 후손에게 믿음을 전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계보가 이어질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의 계보를 계속 이어갑시다. 그래서 오늘도 누군가를 살리는 구원자 되게 해달라고, 악을 하나님이 갚게 해달라고, 보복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오늘 저들을 위해서 더 우리 기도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